찔레나무 상황버섯이 그렇게 좋다고 또 네이버 뭐 유튜브 영상도 많이 보이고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습니다. 뭐 멀리 간 건 아니고 집 뒤에 바로 찔레나무 꽤 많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려고 왔습니다. 요게 이제 찔레나무인데요. 열매가 이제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이 상황버섯이 그 뭐 간암, 위암, 뭐 아이들 경기하는데 발작하고 간질 뭐 이런데 엄청 특효약이라고 그러네요. 뭐 저는 약초에 대해서는 아직은 잘 모르는데 조금씩 배워가면서, 어차피 산골짜기 티비니까 저도 산에서 나는 거 이런 거 한 번씩 함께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. 약효보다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교훈 같은 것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, 네, 그런 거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여기 아까 하나 조금 찾아놨거든요. 사실은 어, 저는 이 상황버섯 보면서 주변에 널려 있어도 모르면은 써먹을 수 없구나, 모르면 못 써먹는데 어, 이렇게 배워가면서 하나씩 알아가는구나. 이게 지금 가시나무가 꽤 굵죠. 이렇게 굵어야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찾아봤는데 여기 보이십니까? 상황버섯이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? 네, 뿌리하고 가지 올라가는 이 부분에 붙어 있거든요. 제가 하도 가시나무가 애를 많이 먹여서 <laughs> 예전에 이렇게 막 잘라 놓은 거, 네, 완전 없애버리려다가 놔둔 건데 여기에서 또 이렇게 그 귀하다는 상황버섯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딱 붙어 있죠. 뭐 채취하는 방법은 이렇게 누르면 된다는데, 어, 예, 누르면 잘 되네요. 이렇게 눌러서, 오, 상태가 괜찮네. 봄인데 비가 와서 안 괜찮을 줄 알았는데 좋네요. 예, 이렇게 지금 상황버섯 있습니다. 또 다른 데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찔레나무 상황버섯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이런데 어떻게 들어가서 찾겠습니까? 이 귀한 것을 찾는 것은 참 험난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여기 한번 비집고 들어가서, 가시덤불이라서 벌써 손에 많이 찔렸는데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밑둥입니다. 이런 데도 상당히 위험한데 자칫하면 뱀 같은 것이 나올 수 있거든요. 네, 뱀이 숨어 있다가 물면 아주 위험해지겠죠. 근데 이렇게 밑둥이 크고 그래야 상황버섯이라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상황버섯도 좋지만 찔레순도 기침하고 뭐 그런 거에 다 좋다고 그러는데 제가 좀 기침을 했지 않습니까? 그 찔레순을 지금 먹었습니다. 이런 게 이제 찔레순인데 벌레가 먹어서 여기는 상황버섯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저 처음에 찾아가지고 어, 그냥 흔한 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흔한 것 같지는 않네요. 여기도 있을 법한데 안 보이네요. 찔레순은 제법 나와 있네요. 이런 거 제가 채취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황버섯 못지않게 순도 약효가 좋은 거라고 하니까 좀 먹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에 이래 좋은 약초들을 다 그 포진시켜 놓고 계시는구나. 우리가 몰라서 못 먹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한번 약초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니까 뭐 주변에 있는 게 다 약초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저것도 제가 심어 놓은 건데 원추리, 원추리 이것도 나물 해먹고 뭐 다 몸에 좋은 거더라고요. 찔레순이 또 그렇게 좋은 건 좀 몰랐네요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늘 우리 주변에 우리 곁에 와 있는데 우리가 무관심해서 또 그 분야의 지식이 부족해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생수의 근원되는 주님을 더 찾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항상 우리 곁에 있다 하는 거, 하나님 우리 필요를 다 아시니까 준비해 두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이 자연을 보더라도 합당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여기 또 좀 찾았습니다. 이것도 꽤 굵은 나무인데 보니까 밑에 있는데 제가 뜯었는데요. 상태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끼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뭐 그냥 관심 없으면 전혀 모를 것 같습니다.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. 이거는 꽤 오래돼 가지고 여기 보십시오. 상당히 오래돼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런 것도 쓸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횟수가 뭐 한 몇 년은 돼 보이는데 <clears throat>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되게 많네요. 근데 다 오래돼서 이게 약효, 약으로서 쓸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혹시 뱀 같은 거 나올까봐 <laughs> 이렇게 이 위로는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뭐 내년에도 보면 새로운 게 좀 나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나무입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 안에 엄청 이렇게 생겨가지고, 네, 이렇게 오래된 것도 약으로 쓸 수 있는 건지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요. 이 안에 꽤 많이 있는데, 어. 네, 이렇게 이게 꽤 많이 나왔죠. 이런 것도 쓸 수 있는 건가요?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나무의 포스를 봤을 때는 충분히 상황버섯이 있을 것 같은 찔레순도 나와 있네요. 예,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이거 상황버섯 맞죠? 여기 이게 지금 상황버섯이네요. 뭐 이거는 상당히 색깔도 괜찮고 좋네요. 네, 이제 있는 것만 찍혀. <laughs> 여기 상황버섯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렇게 조그만하게 붙어 있는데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우와, 이것도 좋네요. 색깔이. 여기도 제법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다 상황버섯인데 밑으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 우와, 이거 보십시오. 꽤 괜찮죠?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상당히 오래된 거고, 이야, 이것도 괜찮네요. <gasps> 우와, 엄청 큽니다. 여기는 가만히 놔두면 내년에 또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주변에 머위가, 머위가 그냥 엄청나게 이 주변에 완전 머위 밭이네요.
와, 여기 완전 응달진 곳이어서 머위가 잘 자랄 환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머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주변 잠깐 돌았는데 이 정도 채취를 했습니다. 이건 뭐 집 주변에서 한 거라서 어디 남의 땅 가서 한 거 아니고 집 주변입니다. 사실 이거 채취하는 게 쉬운 건 아니었습니다. 가시가 굉장히 많았고 찾으려면은 막 허리 구부리고 가시 찔려가면서 또 혹시 뱀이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런 위협을 무릅쓰고 뭐 어떻게 이걸 내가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, 이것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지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것이 참 귀하다. 그리고 어디에 가면 있다. 어떻게 찾을 수 있다. 뭐 그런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정도 희생을 감수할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뭐 희생이라고 하기도 뭐한데 그냥 집 주변 한번 둘러본 건데, 그래도 가시와 이런 것들, 예, 위험을 무릅쓰고 한 거니까, 네, 이것을 통해서 어, 하나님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. 지식이 있었다면 충분히 찾아낼 수 있었고 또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또 오랜 시간 투자해서 희생하면서까지 어, 거둘 수 있는 그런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구나. 그래서 이런 어, 비교적 힘든 일을 할 수 있었던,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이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시작할 수 있었다 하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, 힘써 하나님을 알자 하는 그 말씀 다시 한번 새기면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